안녕하십니까. 미국은 자유의 나라입니다. 그러나 의료보험에 대한 것은 이제 예외가 되었습니다. 매년 개인 세금 보고를 하실 때에 의료보험에 대한 그 가입 증서가 없으면 벌금을 내야 하는 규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보험은 아니지만 국민의 건강을 보장하기 위해서 정부가 무료로 보호하는 메디케이드도 보험으로 간주됩니다. 여러분께서 아시다시피 미국의 의료보험은 크게 메디케이드, 메디케어, Affordable Care Act, 즉 오바마케어, 그리고 일반 상업보험으로 분류가 됩니다. 메디케이드는 MAGI, MAGI, MAGI와 non-MAGI로 구분이 됩니다. MAGI에 속하는 그룹은 임산부, 19세 이하의 영아 및 아동, 19세부터 64세에 이르는 소득이 매우 제한된 분들, 그런 또한 장애가 있지만 메디케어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 해당이 됩니다. non-MAGI에 해당되는 분들은 대개 65세 이상으로 SSI 수령자, 메디케어 Savings 프로그램에 해당되는 분들, 메디케이드 cancer 치료 프로그램에 있는 분들, 메디케이드 Buy-in에 해당되는 분들, foster care에서 21세 이하, 또 foster care는 떠났지만 혼자 살고 있는 26세 이하 등 65세 이하라도 non-MAGI 그룹에 해당되는 분들도 있습니다. MAGI와 non-MAGI의 차이점 중에 가장 두드러지는 것은 수입과 자산의 한도액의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메디케이드는 주정부에서 주로 관리하기 때문에 연방정부에서는 그 기준을 만들어주고 각 주마다 그 재산과 수입의 한계를 조정해서 결정을 합니다. 메디케어는 연방정부에서 의료보험으로 제공하는 공적 의료보험으로 최소한 10년 동안 메디케어 세금을 납부한 65세 이상 주민들에게 주어집니다. 65세 이상이 이지만은 본인이 사적인 보험을 계속해서 사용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65세 되었을 때 메디케어 수령을 연장해서 지금 안 받고 연장하겠다고 말씀하시고 계속 사적 보험을 쓰다가 이제는 은퇴하실 때 사적 보험을 포기할 때 메디케어 혜택을 다시 신청하시면 됩니다. 연장 신청을 하지 않을 때에는 페널티가 적용돼서 Part B 프리미엄이 증액되는 불이익을 받게 됩니다. 메디케어는 65세 이하라도 장애가 있거나 일부 특정 질병을 가진 분들에게는 또 다른 나이에 관계없이 혜택을 드립니다. 오바마 케어는 전 국민의 의료보험을 강조하고 예방의학을 통한 의료보험 비용의 절감, 의료보험 시장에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의료 수가를 낮추려고 노력하고 서비스의 질을 향상시키려는 국민 건강 증진의 프로그램으로 시도되고 있는 의료의 근본 체계를 재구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개인이나 가정의 수입이 미 정부 빈곤선의 450%에 미치지 못하면 정부의 보조금으로 의료보험의 가입을 돕고 있습니다. 오바마 케어와 더불어 Essential Plan, 어린이 보험 등 정부에서 보조하는 보험들이 또한 있습니다. 오바마 케어는 등록기관과 갱신기관 등이 설정되어 있어서 이에 대한 정보를 미리 알아두시는 것이 매우 필요합니다. 일반 상업보험은 회사들도 많지만 내용 또한 다양합니다. 회사마다 플랜을 아주 다양화해서 젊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deductible은 높지만 프리미엄이 적은 저렴한 플랜이 있고, 한편 프리미엄은 높지만 의사를 내가 선택할 수 있는 플랜, 타주와 해외에서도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플랜, 그런 또한 옵션 등이 매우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메디케어와도 상호 연결해서 메디케어 보조로 쓰는 supplemental 프로그램 또는 초이스로 다양한 추가 보험 플랜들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복잡한 서비스를 모두 알기는 어렵지만 주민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정부나 봉사기관에서 가끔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지난 22일 뉴욕시에서 설명회를 개최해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드렸고, 뉴저지 주민들을 위하여 오는 11월 5일 토요일 11시에 팰리사이드 파크 도서관에서 2017년 건강보험 워크샵을 개최합니다. 특히 오바마 케어에 관련된 서비스 내역을 잘 설명해 드릴 것입니다. 현장에서 서비스를 못 드리는 케이스들은 관련된 전문기관을 refer를 해드릴 것입니다. 이번 뉴저지 설명회는 KCS 공공보건 리서치의 뉴욕 뉴저지 주정부 공인 내비게이터들께서 주관을 합니다. 문의는 212-564, 46, 죄송합니다. 212-463-9685, 718-886-4126이며 예약도 가능합니다. 11월 5일 11시에 시간을 내셔서 팰리사이드 파크 도서관에 오셔서 보험을 보다 잘 이해하고 벌금도 예방하시고 잘 이해되시면은 모르는 이웃들을 도와줄 수 있는 기회가 있기를 바랍니다. 팰리사이드 공공도서관은 257 Second Street 팰리사이드 파크에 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